어디서 먹지? 안녕하세요. 차에서 먹자. 버스 오랜만에 보네.
호두.
<laughs> 빵. 나는 바질 치즈빵 맛있겠다.
오, 빵 진짜 좋아.
엄청 싸네. 크림치즈. 치즈롤도 맛있겠다.
저는 진짜 나도
그리고 나는 식빵 29. 통밀 100%? 아, 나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너무 큰데? 이거 먹으면 다음 일정에 차질이 생기는데. <laughs>
남은 거 대형 주자.
그래. 상남자인데? 짱 두꺼워.
그래 도는 거 아니야?
일단 저희가 산 거 치즈롤 이만해요. 이거 1,500원이었나?
그랬을까? 가격은 다 대체적으로 저렴했던 것 같아.
맞아. 크기에 비해.
어.
그리고 바질이랑 에멘탈 치즈 들어간 빵이에요. 엄청 컸는데 이만큼 썰어 주셨어요. 일단
아니,
안에 이렇게 롤 치즈가 <laughs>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냐? <laughs> 롤 치즈가 박혀있고, 가게 안에서 먹을 수가 없어서 차 안에서 먹어요.
비 때문에.
일단 개인적으로 빵은 되게 쫀득쫀득합니다.
근데 3,000원이야.
그리고 바질 에멘탈, 이렇게 중간에 치즈가 쏙쏙 박혀있고 옆에 이 초록색 바질 보이시죠?
맛있어?
맛 향 엄청나.
마실 것도 샀고.
아, 마실 거?
응.
다음 가게에서 마실 거 사자.
그래야겠다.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? 오늘 덥네. <laughs>
창문 열고 먹을까? 뭐 이따 멀미하는 거 아니야? 이거 또 떴어. 이거 하면 된다며.
그게 안 된 거 아니야?
좋네. 알라고 알림도 주고. 추워.
좀만 주자, 좀만.
<laughs> 아, 정말. <laughs>
400원 좀 빵이 많이 안 들어가. 안 좋아하는 빵이 들어가.
응. 안녕하세요. 아직 많이 안 나왔네.
뭐야? 앙버터? 앙버터 먹을까?
프레즐, 난 프레즐 먹어야겠다. 러스크. 지금 오늘 일찍 퇴근했대.
음.
나 너무 목말랐어.
나도.
너무 팥버터만 탔나? <laughs> 먹어볼까?
다른 건 눈에 안 들어왔어.
근데 칼집 되게 잘 냈다.
잘 터지더라.
진짜? 자바탕.
먹을만해.
근데 빵이 너무
음.
아니 이거 뭐 너 그거 먹어.
솔직한 평은? 일단 우리 그 빵 설명 안 했구나. 아까 했나?
안 했을걸?
이거는 앙버터. <laughs> 앙버터 프레즐이고요. 이거는 더 있는데 다 먹었어요.
찍으니까 빵이 없네. 아 솔직히 이건 껍데기 너무 질겨. 너무 질겨서 좀 씹으면 괜찮거든? 근데 그 전까지 너무 너무 질겨. 응, 뭐야.
저는 그 프레즐 고유의 향이 있는데 그게 좀 더 셌으면 좋겠어요. 약간 그 향이 밋밋하다. 근데 먹는 식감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요.
근데
레모네이드 맛있어요.
돌았던 빵집 중에서 난 제일 괜찮았어. 오늘. 그냥 그런 빵?
대체적으로 좀 오늘 안 좋은 평들이 좀 많이 나왔는데 <laughs> 뭐 저희가 원래 뭐 비싼 입맛 그런 게 아니고 원래 정말 싼마이 맛에 그렇긴 한데 오늘은 저희가 약간 좀 픽을 잘못했다. 빵 고르는 픽이 잘못됐고 빵도 이제 다 맛있을 수가 없잖아요. 그 중에 맛있는 걸 골랐었어야 되는데 좀 픽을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고, 앞으로 이런 컨텐츠 있으면은 이제 같이 세종에서 빵을 만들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랑 같이 이제 앞으로 다닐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다음에도 하면은 잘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.
안녕.